성숭화 관점에서의 이 사랑으로 깨어나기, 하늘의 어둠이 내리고 먹구름의 마음을 가리는 마음 뒤편에는 저 빛이 온 세상에 비추이고 텅 빈 가슴에서의 사랑은 흐르는 눈물로 구름을 깨우고 마음을 다시 보아요. 하늘에는 뿌연 연기 같이 칠해 있지요. 눈을 비벼서 눈물로 닦고 마음의 길을 볼 수 있도록 하늘을 쉬지요. 사랑의 문지기로 눈물이 아름다운 수정과 같이 밝은 유리바다와 같이 맑은 마음을 보아요. 사랑의 근원에서 결과의 구애임 없이 사랑의 빛을 발산하도록 하여 보세요. 나의 사랑, 은혜와 겸손함과 사랑 없이는 아무도 이 사랑으로 깨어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당연히 주위에 있는 것과 관련해서 인간의 관점에서 신성한 의식으로 사랑으로 깨어나게 합시고, 우리의 환경에서 우리가 사랑으로 깨어남으로써 우리의 의식은 더 맑고 아름다워지고 이러한 사역의 예배 안에서의 기도를 통한 사랑으로 깨어납시다. 우리는 분명히 인간적 시각의 삶을 보는 신성한 시각에서 사랑으로 깨어나 하늘에 빛이 내리고 이제 먹구름이 걷어차지고 저 뒤, 먹구름 뒤에는 빛나는 태양이 빛을 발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이 어둠 속에서도 우리가 의미하는 것은 신성한 정체의 경험을 하면서 그러한 아름다움으로 근원의 신성한 근원으로 향하는 것이고 우리가 근원을 인식하고 깨어나는 것입니다. 눈을 비벼 눈을 뜨고 저 구름 사이에 빛이 비추어진다는 것을 깊이 인식하면서 저 돌바위 꼴꼴 대지의 두름이 희미하게 펼쳐져 있지만 그 두루미와 함께 곡식이 익어가는 저 생명의 힘을 우리는 알듯이 그 계곡에 물이 흐르는 진리의 물의 창조 흐름이 흐르고 이 모든 것들이 창조의 과정에서 발생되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창조를 경험한 것을 이 사랑으로 깨어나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진실로 앞날에 사랑으로 깨어나서 행복으로 가득 차고 축복으로 영원히 당신 주위에 있는 은혜와 겸손함으로 사랑이 가득 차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